자, 각자 준비해온 것부터 꺼내보자. 오, 목살이랑 고기.
더덕.
더덕. 그래, 더덕 오케이.
명이나물.
이게 내가 준 거잖아.
안 뜯었잖아. 새 거잖아.
내가 준 거잖아, 근데.
어쨌든 내 먹으라고 갖고 준 건데 내가 갖고 왔잖아.
그냥 가프리.
장난치는 거 아니지?
<laughs> 맥주 한 잔 먹어야 될까, 이거? 내 하나 먹고, 형 하나 먹고.
아니, 잠깐만. 그럼 내가 챙겨온 거 없었으면 뭐 먹으려 그랬는데?
고기 있잖아. 더덕 있고.
<laughs> 일단 먹자.
뭔데, 그거?
라갈비.
야, 라갈비 아이가, 이거.
그때 맛이 좀 괜찮았잖아.
고수에 12mm 양념 소갈비. 그래, 이거 그때 먹는 게 맛이 좋대.
음.
국물을 먹자.
이게 딱 보니까 한 팩에 1인분 정도 되겠다.
넌 내일일 것 같은데.
좀 때릴 것 같네, 이거.
이거 좀 뜯어주면 안 되나? 이거 내가 먹을게.
먹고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아, 숯보다 이게 낫다고.
훨씬 맛, 훨씬.
짭짤.
야, 맛있다.
야, 밥 진짜 밥 먹고 싶다.
밥 있으면 진짜
야, 카프리 맛이네. 아니, 포항에서 울산을 가는데 새벽 1시에 출발을 하더라니까.
술 먹고 가야 된다 하대. 4시 내가 갔는데 앞에 두 대 있대. 바로 던졌다. <laughs> 뭐 모임 있대.
돈다발 이거 내 먹어도 되나, 이거?
안 된다, 내 좀 먹자. 야, 나 두 점 먹었다, 두 점.
이거 약간 형 꺼갔네, 이거.
그래도 여기서 제일 왕거일걸.
우회전 싹 하고 있대. <laughs> 어느 손 쓰는지 대박하겠군.
동지 막 씨발 이빠이네, 오늘.
형님 원래 근데 잘한다, 저런 거.
이럴 때만 잘한다. 이렇게 먹을 때. 다른 때는 안 한다.
그래도 맨날 안 하고 있는 김상래보다 낫잖아.
야, 오징어 있는 줄 알았으면은 오징어 짭.
상래, 상래야, 돈 보내라.
어? 야, 상래 먹튀했대.
먹기야 뭐야, 너. 무전 취식했다.
<laughs> 회장님, 상래 먹튀했다.
얼마 먹디했는데?
얼마지?
12만.
12만 얼마.
이 새끼가.
소방공무원이 먹튀를 할 수가 있노. 더더 먹어보자.
이거 먹지 말죠. 이거 먹다 남았는 거 말라 먹는 거.
아니다, 맛있다, 꼭 뭐.
에이, 이거 함부로 입 빼린다, 치우자.
아, 나 노인네 손 많이 간다, 진짜.
그래도 우리가 이래 애가 가족 아이가. 노인네도 좀 챙겨 해야 되지, 그러면.
빨리 챙겨줘라, 빨리 많어.
한번 먹어보자. 어?
냄새 맡아봐요.
냄새 안 맡아봐라, 그거. 와.
냄새 맡아봐요.
아, 씨!
아, 이거 냉장고 냄새 난다.
왜 이렇게
<laughs> 아, 그럼 지금 따지고 보면 먹을 수 있는 건 이게 라갈비밖에 없잖아.
갈비도 있고 맥주도 있고. 자, 먹자 이제 뭐야 이거.
천천히 먹어라.
소주롭고.
천천히 먹자. 천천히.
괜찮네. 또 라면도 먹으면 되지.
어! 아! 아, 야, 야.
잘 샀다.
얼마나 형 노래 됐다.
야, 진짜 힘겹다 오늘.
오늘 진짜 현단데 오늘.
야, 재수씨한테 오징어하고 꼭 갖다 주래, 명이나물하고. 내가 줬다 하고 얘기해래.
아, 내가 샀다 갈 텐데.
내가 줬다 해라 좀 제발. 자꾸 내랑 술 먹는다고.
누가?
다 같이 술 먹어도 내랑 술 먹는다 하고 하니까 내 싫어한다잖아.
아, 저희씨가?
응.
친구들은 좀 매긴 놔야지.
형은 약간 밤에 부르고 밤에 나가야 되고 하면 이제 형은 쓰겠지. 고추 좀 더 했지 왜?
세 개 넣는데.
고추 좀 많이 넣자.
매운 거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없다요.
아, 진짜 맵대. 벌써 땀난다.
아직 안 먹었는데 땀 흘린다, 이거.
와.
씨.
떡볶이 그림 보면 흘릴 뻔.
저번 주에 우리 집에서 닭발 시키고 먹거든.
예.
시키고 있는데 땀 흘리네.
땀 흘리지.
야, 국물 모아놔보라, 이거. 나중에 이거 삼겹살 구워 먹을 때,
삼겹살 그래.
여기 밑에 뭐 꽂아놨는데,
사람 이어가 보자.
아, 그럴까?
더 이상 넣을 데가 없네.
그러면 저건가?
아, 뜨거워.
뭐,
양념 돼지갈비가 되는 거지. 갈비 이걸로 하잖아.
갈비를 삼겹살로 한다고?
갈비가 갈비대 옆에가 거기 삼겹살이잖아. 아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요.
아, 여기. 아, 확 이해되네.
살 좀 빠졌네, 근데 니.
살 빠졌다니까. 얼굴살.
2kg, 한 2kg 빠졌다.
아, 2kg 빠지니까 표시가 왜 이리 많이 나로.
뚱뚱하다니까.
윙바디 할 때는 포동포동하고 윤기 잘잘잘잘 흘렀거든.
맞지.
출애라도 바꾸니까.
프레라는 저거였다. 아트였다. 아트. 예술하는 사람이라 하대. <laughs> 그 말이 맞더라. 이 보통 사람이 아니더라. 전부 다 아티스트들이더라.
<laughs> 아티스트가 정말 발음이 좋노. <laughs>
기웅형 같은 사람 앉아도 지지산다, 오늘.
야, 내 면허 4번 만에 땄거든.
기가차가 말도 안 나더라, 이제.
그러면 저거네. 전주까지 5번이네.
포항에서 이제 4번 만에 붙은 거고.
얼마고 한 판에?
한 판에 25,000원인가? 2만 원인가?
25,000원. 10만 원이나 썼네.
10만 원이면 이거 라가비가 몇 팩이고, 이거.
동지 한번 시켜야 되는데, 저거.
동지 어디 갔노?
여기 있네.
출애라 어디 한다며 그래.
대형 따라가려고.
정말 요새 놀기 바빠가지고.
아, 대형 먼저 따야 되지.
대형 없어도 출애라 딸 수 있다.
대형 한 방에 못,
아, 대형 없어도 출에 딸 수 있다.
아, 근데 대형을 먼저 따야
대형을 진짜 한 방에 못 따면은 지금 현직 그건데.
어? 차 바꾸려고?
직업을 바꿀까 싶었네.
어?
뭐라카노? 야, 금초 시부인데.
야, 여기서 야, 이런 중대상을 발표를 한다고.
아니, 크레인 할까 싶어갖고. 25톤 카고 크레인.
아, 거기 들어가려고.
거기 하면은 저거 <clears throat> 군의도 들어가고 하니까
아따, 요. 멋지게 저리 있다.
내가 사온 라갈비 덕분에 봐라. 네 삼겹살이 빛을 발하잖아.
간장에 식조리 갖고.
야, 근데 네가 그만두면 이제 내가 아주 서운할 것 같은데. 내 혼자 윙이잖아.
지영이는 뭐, 가져가, 뭐.
아,
아, 지현아 봤지?
아.
니는 그냥 외지인이다, 외지인.
역시 사람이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니까.
니는 그냥 대전 사는 동생.
야, 이거 좀 더 넣어도 되겠는데, 양념. 그러면.
아니요. 내 알아서 줄게. 좀 가만 좀 있어 주셨으면 좋겠다.
손대지 말라고 해가 삐져놓고 있다.
안 삐졌다, 안 삐졌다. 안 삐졌다.
됐다.
아, 이거 좋네. 라갈비 한 팩 사니까 양념까지 다 써먹을 수도 있고. 고기 다 먹고 난 뒤에 저 양념에 밥 비벼 먹어도 되는 거지.
그냥 저기 양념이에요. 저기에?
어.
그 생고기 딱 담았는 거 그걸 왜 먹는단 말이고. 핏물하고 같이 물래요. 비비가 오겠네. <laughs> 멋지게 비비 왔다 하면서.
야, 참기름까지 불러왔다.
나도.
이거 줘라.
나도.
야, 이거 명이나물 너무 맛있겠다. 7만 원씩 내려야 돼. 와, 더 뒤로 더. 그래. 이렇게.
여기서 친다고?
예, 그렇지 해야 돼요. 그렇지. 이렇게 두고 치고. 뭔가 이상해졌는데. 왜 이상해졌지?
이상해졌다. 좋은 거 같은데.
<laughs> 감독은 또 보는 눈이 다르네.
빡빡. 팔 먼저. 팔 먼저. 지금. 팔 먼저 이렇게 쫙 줘.
자, 큐.
저희가 야구를 할 건데, 저희가 사회인 야구인을 모집합니다.
자격 요건은요?
자격권은 1번은 일단 트럭커 해야 됩니다. 트럭커이시고 만 28세부터 만 42세 사이에 야구를 못 하시는 분. 기준을 올려드릴 거예요. 그 영상 아까 찍었는 거.
딱 영상을 보고, 와, 내가 이거보다 잘할 수 있다 이러면 안 되고,
안 되고. 와, 괜찮은데 이 사람.
<laughs>
잘 친다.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대구 경북에 있으신 분들은 제일 좋고요. 이제 뭐 주말마다는 아니고 한 2주에 한 번 정도는 대구에 내려오셔야 돼요. 야구를 하시러. 그 정도의 열정 있으시면은 저 타 지역 분들도 받아들입니다.
그렇게 오실 수 있는 그런 열정 있으셨으면 한다. 아, 있어야 된다.
있어야 할 수 있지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자, 이제 치웁시다.
네.
자, 치우자.
어.
치우. 라갈비 잘 먹었지, 그래도?
네. 맛 좋더라. 다음에 또 사줘요.
다음엔 내가 살게, 아이가, 보통.